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군요.
느려요. 자세를 바로잡죠.
이 몸의 부활을 위해 어서 공물을 바치거라.
놓치지 않습니다. 영체도 이동할 수 있을까요? 아직 멀었습니다. 재령하기엔 아직 힘들겠군요. 이 정도면 구색은 갖췄군요. 무덤에 꽃 한 송이를 놓는 것만으로 방황하는 영혼을 성불시킬 수도 있습니다. 테마 의식에 사용하기엔 문제없겠어요. 재령하기엔 아직 힘들겠군요.
알겠어.
받아보시죠.
Excellent.
아, 힘이 좋구나. <laughs>
나쁘지 않지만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군요. 악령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거기서 정신, 통일. 카메라도 영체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일이라지만 마음이 편치 않네요. 느려요. 자세를 바로잡죠. 거기 서시죠. 영체도 이동할 수 있을까요? 현대적인 곳이라고 해서 악령과 요괴가 없다고 단언할 수 없어요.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조금 아쉽네요. 카메라도 영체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느려요. 이것 또한 존중받아야 할 곳이죠. 생각보다 잘 정돈된 묘지로군요. 자세를 바로잡죠. 거기 서시죠. 조치 완료.
Excellent.
받아보시죠. 좋은 곳으로 가요.
아하하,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현대적인 곳이라고 해서 악령과 요괴가 없다고 단언할 수 없어요. 느려요. 악령이 긴 정화의 검. 좋은 곳으로 가려면 정신, 통일.
더 피할 수 없을걸?
목표가 있는 편이 좋겠군요.
도전 잘해.
관리만 잘 이루어진다면 묘지에서 악령을 볼 일은 없을 거예요.
나한테 맡겨.
정신,
같이 던져볼까? 예, 안녕. 뭐? 자,
놓치지 않습니다. 자세를 바로잡죠.
놀랄걸? 나와봐.
카메라도 영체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내 작은 바다야.
기린, 운석이 떨어졌어.
맞아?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자세를 바로잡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부디 좋은 곳으로 가실게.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느려요. 현대적인 곳이라고 해서 악령과 요괴가 없다고 단언할 수 없어요. 자세를 바로잡죠. 좋은 기분은 아니네요. 명경지수. 느려요. 빙의당하신 것 같아요. 정신, 통일. 놓치지 않습니다. 좋은 기분은 아니네요. 정신, 통일. 현대적인 곳이라고 해서 악령과 요괴가 없다고 단언할 수 없어요.
내 작은 바다야.
이런 폐병원들은 악령이 나타나기 좋은 장소예요.
잘해. 던져볼까?
느려요.
길 잃은 영혼이 있을까요? 놓치지 않습니다. 정신, 통일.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더 많은 영혼들을 구제할 수 있겠네요.
루미가 가진 크레딧을 노려보자.
놓치지 않습니다. 흐르는 물은 그 자체만으로 악령을 물리치는 효과가 있다고 하죠. 힘이 드는
길을 막아? 가소롭다.
정화의 거기요. 이래요. 좋은 곳으로 가려요. 자세를 바로잡죠. 나쁘지 않지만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군요. 재령의식에는 맑은 물이 필요합니다. 악령의 기운이 느껴져요. 명령 놓치지 않습니다. 악령 정신 통일.
놀랄까?
필요한 일이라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네요.
아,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부디 좋은 곳으로 가셨길. 정신 통일.
곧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전환될 거야.
길 잃은 영혼이 있을까요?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더 많은 영혼들을 구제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맑은 물을 구할 수 있을까요? 이래요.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장치 위에 올라서자.
다, 다, 당황하지 말거라. 모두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
필요한 일이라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네요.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악령의 시기에서 나는
덤벼볼까?
나한테 맡겨.
여기선 재령 도구를 많이 얻을 수 있겠어요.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조금 아쉽네요. 이 정도면 대요괴도 혼자 퇴치할 수 있겠어요. 느려요. 카메라를 연수를 부탁. 마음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세를 바로잡죠. 임무 중 순경님께 오해를 좋은 곳으로 빙의당하신 것 같아요. 정화의
마를렌!
부디 좋은 곳으로 가셨길.
최소한의
아무래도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
거기서 원활한 임무를
어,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정화의 것. 거기 서시죠. 조금 쉬어야겠어요. 가끔 화재 현장에서 안타까운 영혼들을 보곤 합니다. 재령의식에는 깨끗한 기름을 사용합니다. 부디 좋은 곳으로 빙의당하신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마음 정신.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정화의 검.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잠깐 답장할 시간은
부디 좋은 곳으로 가셨길. 의식에 사용할 만한 기름은 없을 것 같군요. 죽은 이의 물건에는 사념이 깃들 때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영혼에게만 휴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칼로리가 높은 게 필요해.
운석이 떨어졌어.
에게만 휴식이 필요한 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볼 기분은 아니네요.
전방 전방!
정신, 통일.
전방 전방!
화마에 삼켜진 영혼들은 대부분 원혼이 되어버리죠. 범죄자 체포는 고스트헌터의 임무가 아니긴 하지만 거기 서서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이래요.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조금 쉬어야겠어요. 놀라운 힘이군요. 신념이 깃든 것 같아요. 원활한 임무를 위해 정말 양보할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이래요. 명경주세 거기서 여기서 긴장을 늦출 수 없겠네요. 받아보세요.
아, 보기 힘이 좋구나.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조금 쉬어야겠어요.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이 장비로는 위험하겠어요. 더 많은 영혼들을 구제할 수 있겠네요.
내 작은 바다야.
받아보시죠. 자세히 봐보시죠. 거기서
깜짝 놀랄걸? 어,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화마에 삼켜진 영혼들은 대부분 원혼이 되어버리죠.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잠깐 답장할 시간을 줘.
놀라운 힘이군요. 신령이 깃든 걸까요?
첨벙 첨벙! 첨벙 첨벙! 깜짝 놀랄걸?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원활한 임무를 위해 겸손과 여유가
바다야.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필요한 일이라지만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여기서 맑은 물을 구할 수 있을까요?
첨벙 첨벙! 던져볼까?
길 잃은 영혼을 악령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던져볼까?
놓치지 않습니다. 제령하기엔 아직 힘들겠군요.
내 작은 바다야.
왔어.
제령의식에는 맑은 물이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이랄.
자세를 바로잡죠.
정말
거기 서시죠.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뒤에 것 같군요.
<laughs> 음, 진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조금 쉬어야겠어요.
아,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여기 맑은 물을 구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구나.
비행기가 이래요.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영혼에게만 휴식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재령의식에는 맑은 물이 필요합니다.
왜? 징조의 응원이라도 필요한 것이냐?
안전한 지역에 왔지만 방심하지 마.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되면 한 팀만 남을 때까지 싸워야 해.
조금 쉬어야겠어요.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받아보시죠.
안전한 지역이 줄어들고 있어. 이동해야 할 위치를 알려줄게.
이 몸을 위해 승리의
이런 폐병원이야말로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기쁨을 가져오도록
악령에 나타난 좋은
끝까지 집중해야 해.
하여라.
장소입니다.
우매한 재물에게 주제를 가르쳐주도록.
악령 퇴치를 위한 함정은 아닙니다만
아, 더우니까 금방 지치는 것 같아.
악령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잠깐 답장할 시간은 줘.
자, 내 차례.
이곳은 확실히 재령이 검은 양손 자세를 바로잡죠. 거기 서시죠. 멈추지 않습니다.
Excelente.
자세를 바로잡죠.
진짜 쉬워.
거기 서시죠.
이제 그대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로다. 아하하, 보기 심히 좋구나. 음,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라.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거기 서시죠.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음, 진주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체크메이트. 뭐야?
Excelente.